오늘 읽을 성경 통독 본문은 출애굽기 14장부터 16장까지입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16장 1절부터 3절까지 읽었는데요. 사실 14장부터 16장까지를 보면은 그 유명한 홍해를 건너는 사건이 나오고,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사건 뒤에 나오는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는 만나와 메추라기 사건 전에 있었던 이 짧은 내용을 가지고 한 달 만에 말짱 도루묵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laughs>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권사님, 도루묵 좋아하세요? <laughs> 그 임진왜란 당시 피난길에 올랐던 선조가 처음 먹어보는 생선이 있었다라고 합니다. 맛있게 먹고 나서 그 이름을 물어보니까 묵이라고 했다고 해요. 그래서 선조가 무슨 생선 이름이 묵이냐, 이렇게 맛있는데, 그래서 좀 그럴듯하게 이름을 하나 지어줬는데 그 이름이 이제 은어라고 합니다. 나중에 이제 임진왜란이 다 끝나고 나서 다시 선조가 한양에 돌아와서 그 맛있게 먹었던 생선이 기억나서 그 생선을 좀 갖다 달라고 해서 먹었는데 그 맛이 옛날 맛이 아닌 거예요. 피난길에 올랐을 때는 배고팠고 또 먹을 것도 없었을 때라 맛있게 먹었는데 다시 원래 자리로 왔을 때는 먹을 것도 풍족해서 그 옛날 맛과 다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 맛에 선조가 실망을 해서 그 묵이라는 생선 생각하면서 다시 묵이라고 하여라, 도로묵이라고 하여라. 그래서 그 생선이 도로묵, 그래서 도루묵이 되었다라고 합니다. 애쓰던 일이 수포로 돌아갔을 때 우리 말짱 도루묵이라고 그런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그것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읽으면서 사실 개인적으로는 제일 먼저 떠오르는 말이 말짱 도루묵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애굽에서 이스라엘의 신음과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10가지 재앙을 통해 그들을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그리고 홍해에서는 애굽의 군대를 수장시키는 놀라운 기적을 통해 그들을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수르 광야를 지난 후 엘림과 시내산 사이에 있는 신광야에 이르렀을 때 이들은 모세와 아론을 원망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3절에 나와 있는데 한번 다시 제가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리어 죽게 하는도다.
애굽에서는 고기와 떡을 먹었는데 광야에서는 그것을 먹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고작 먹는 것 때문에 지금 이들은 애굽을 그리워하고 있습니다. 노예로서 심한 노동을 하며 고통스럽더라도 차라리 먹을 것이 많았던 그때가 좋았다라는 것입니다. 아직 이스라엘 안에는 노예의 근성과 죄성이 가득한 것 같습니다. 잘 먹는 것이 자유를 누리는 것보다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애굽에서 시키는 일을 하면서 식욕을 채우는 것이 하나님을 경배하는 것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 많은 기적과 하나님의 사랑을 짧은 시간에 체험했음에도 자신의 식욕이 해결되지 않자 단숨에 지도자를 원망하고 구원과 해방 이전의 옛 모습을 그리워하는 것이 참으로 씁쓸합니다. 그런데 1절을 근거로 우리 출애굽기 16장 1절부터 3절을 보고 있는데요. 1절을 근거로 시간적으로 보면 이때가 애굽에서 나온 지 둘째 달 15일이라고 합니다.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첫째 달은 유월절 사건이 있었던 달입니다. 유월절 양은 1월 14일에 잡았고 그날 피를 이스라엘 사람들은 문 설주 그리고 인방에 뿌렸습니다. 그날 밤에 애굽의 모든 장자가 죽었죠. 바로는 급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내보냅니다. 아마도 1월 15일에 그들은 애굽을 빠져나왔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들은 그 많은 기적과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했음에도 한 달 만에 현실적인 문제와 욕구 불만으로 지도자를 원망하고 애굽에서의 삶을 그리워한 꼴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한 달 만에 말짱 도루묵입니다. 물론 과거라고 해봤자 얼마 되지 않은 시점인데요. 홍해 앞에서도 이스라엘은 모세를 원망했고 차라리 애굽 사람을 섬기는 것이 광야에서 죽는 것보다 낫다고 말합니다. 마라의 쓴물을 만났을 때도 그들은 모세를 원망하였습니다. 그리고 한 달이 되었을 때 하나님의 기적에 대한 놀라움, 구원의 감격, 찬양은 다 사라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설교 제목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 달 만에 말짱 도루묵으로 정했습니다. 나의 모습은 어떤지, 우리의 모습은 어떤지 생각해 봅니다. 수십 년, 짧아도 몇 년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 예수님의 다스림, 성령의 인도하심 속에서 살아왔습니다. 이것이야말로 기적입니다. 그런데 현실적인 어려움에 부딪히면 우리도 곧 누군가를 원망합니다. 나의 욕구를 채웠던 시절을 그리워하기도 합니다. 기적이라는 것은 처음에는 동기부여가 되고 우리를 행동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우리의 생각, 지식, 마음, 속사람까지 변화되는 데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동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속에 뿌리 내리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런 의미에서 성경을 계속 읽고 기도를 계속하는 것은 우리를 지속적으로 바꾸는 가장 결정적인 은혜의 통로가 됩니다. 큰 기적과 은혜를 경험하고도 무너지지 않기 위해서는 지속적으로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하며 그것을 가능하도록 도와주는 말씀으로 중심 잡기를 해야 합니다. 한 달 만에 말짱 도루묵이 되지 않도록, 1년 만에 말짱 도루묵이 되지 않도록. 제가 왜 1년 만이라고 했냐면은 우리도 성경 통독을 1년 동안 잘 하고 또 설교를 1년 동안 성경 통독 본문과 맞추어서 잘 듣는다면 신앙이 많이 성장하는 것을 느낄 것입니다. 그러나 1년 만에 말짱 도루묵 될 수 있습니다. 우리 현실적인 어려운 부분들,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지지 않으면 우리 속에 불만족과 어떤 욕망의 필요에 대한 결핍이 생기는 그 현실 속에서 우리는 금세 누군가를 원망할 수가 있는 것이죠. 심지어 10년 만에 말짱 도루묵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되지 않도록 지속적으로 주님을 찾고 우리 주님께 우리의 시선을 맞추고 또 주님을 찾아야 될 것입니다. 끝없는 유혹 속에서 지속적인 순종으로 우리가 결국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